기뻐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제 또래의 남자분들이 모이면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가장 관심 있는 티비 프로그램 이야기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가장 관심 있는 프로그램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laughs> 그런 프로입니다. 이게 저 정도 이렇게 나이가 되어지면 오십 대, 육십 대 남자분들이 모여서 이야기하다 보면 나는 자연인이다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눌 때가 있어요. 그 대부분의 이야기가 부럽다는 것입니다. 야, 나도 자연인처럼 산에 들어가서 살고 싶다. 야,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마음껏 살고 싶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산이 공기가 좋아서 그렇겠습니까? 산채 비빔밥이 좋아서 그렇겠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산에 가서 자유롭게 살기를 원하는 것이죠. 자유롭게. 내가 살아오던 여러 가지 삶에 어렵고 힘들었던 일들, 이런 것들 다 떨쳐버리고 산에 가서 유유자적하면서 자유롭게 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물론 그 프로그램을 가끔씩 보고 좋아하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 사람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대체로 공통점이 있어요. 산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 뭐 자유롭다, 자연인이다 하지만 그 사람들 공통점을 보게 되면 어, 대체로 큰 병을 앓았던 사람들이 많아요. 병이 암에 걸렸다, 뭐 간이 나쁘다, 이 세상에서 이렇게 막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죽기 직전까지 가서 그 큰 병을 얻어가지고 수술을 받거나 아니면 병을 치료할 목적으로 이렇게 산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고 상처 입어서 들어갑니다. 아, 막 사람들 너무 싫다. 가장 믿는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동업자에게 사기당하고 이래서 등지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니까 세상 살아가는데 자신감이 없는 사람. 아, 세상이 무섭다. 사람이 무섭고 세상이 무섭고, 그러니까 세상에서 사는 것이 자신이 없고, 그러니까 혼자 살고 혼자만 살겠다라는 생각으로 또 들어가는 그런 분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이, 이분들은 뭐 여한 어떤 이유인 간에 자기의 과거의 삶을 단절하고 새로운 삶으로 새롭게 살아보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산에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자유인이 되고 싶은 것이죠. 매이지 않는, 이때까지의 삶에 매이지 않는, 질병에 매이지 않고 사람에게 매이지 않고 상처에 매이지 않는 새로운 삶을 자유롭게 누리고 싶은 마음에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사실은 뭐 산에 안 가더라도 얼마든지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나라이죠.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이다. 자유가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어디에서 살든지 거주 이전에 자유가 있어요. 뭐 강북에 살든지 강남에 살든지 자유가 있어요. 직업의 자유가 있어서 내가 이 일을 하든지 저 일을 하든지 어떤 직업이든지 다 가질 수가 있어요. 근데 강북에 살든지 강남에 살든지 자유지만 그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까? 강남에 살고 싶다고 강남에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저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저 직업 갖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막상 우리의 삶이 자유를 동경하지만 우리의 삶은 늘 현실이란 것에 매여 있는 것이죠. 여행의 자유가 있습니다. 아, 저도 여행하고 싶고 여행 자유가 있어 좋지요. 한 뭐 보름쯤 아, 유럽 여행도 가고 싶고 여행의 자유가 있어요. 근데 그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까? 예, 교회도 있지요. 가정도 있지요. 여러 가지 경비 문제도 있죠. 다 매여 있는 것이죠. 사람들의 삶이 자유를 원하고 자유를 동경하지만 현실은 늘 매여 있습니다. 가게도 문 열어야 되고 남편 눈치도 봐야 되고 자식들도 돌봐야 되고 늘 매여 있는 가운데 자유함을 누리는 그런 마음들이 이 세상의 사람들은 산속에 들어가서 아무도 없는 곳에서 작지만 잠깐이지만 그 자유를 누리고 싶은 마음에 산으로 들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볼 때에 이 세상의 사람들은 잠깐 육신의 자유를 위해서 산속에 들어가면 혼자 있어서 자유롭다라고, 그것이 잠깐의 육신의 자유함이긴 하지만 그 마음과 그 영혼은 참된 자유함을 누리긴 힘들겠지만 그렇게라도 한다라고 볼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믿고 사는 사람들은 과연 이 세상에서 참된 자유함을 누리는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산속에 들어가면 자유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자유를 누리는 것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진리 안에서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과연 이 성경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그 자유, 우리가 누리는 그 자유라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인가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된 자유함을 누리는 그 천국의 비밀이 오늘 말씀 속에 숨어 있는데 이 말씀을 깊이 깨닫고 여러분의 삶이 천국의 삶이 되시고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럼 그 자유를 어떻게 누리느냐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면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이 말씀은 그 앞에 오 장 이십 절에 보게 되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라는 이 말씀을 받아서 설명하는 말씀이에요. 이 앞에 오 장 이십 절 보게 되면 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 큰 죄를 지은 사람, 이 죄가 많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새 사람이 되었을 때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이죠. 야, 진짜 내가 큰 은혜 받았다. 우리가 자기에 대해서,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큰 죄인 줄 모르는 사람은 예수 믿고 새 사람이 되어도 은혜가 적게 느껴지는데 죄가 큰 사람은 더 크게 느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물론 사실은 그렇지 않지만 일단 말씀을 잘 이해를 해보면요. 그래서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그러면 죄를 더 많이 지어야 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반문을 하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해, 이해한다라면, 나는 자연인이다 그 프로를 비추어서 생각한다라면 산에 들어가는 기쁨을 더 크게 하기 위해서 내가 병이 더 크게 걸리도록 바란다라면 그게 과연 온전한 거냐라는 것이죠. 내가 다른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는데 백만 원 배신 당하고 산에 가면 백만 원어치 기쁨밖에 없으니까 십억 정도 배신 당하고 사기 당한 다음에 산에 들어가면 십억 정도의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느냐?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이요, 심보가 꼬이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라면 뭐 벌써부터 예수 믿고 그러십니까? 실컷 놀다가 칠십쯤 넘어서 나중에 나이 들어서 세상의 즐거움을 누릴 수 없는 그 나이 되면 잠깐 예수 믿고 천국 가면 되지 뭘 처음부터 예수 믿고 힘들게 사십니까? 이 심보가 꼬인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이런 생각 드시는 분이 있다라면 병원에 가보세요. 아마 창자가 꼬여 있을 것입니다. 이 심보가 꼬여 있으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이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럴 수 없느니라. 그건 말이 안 된다는 이야기이십니다. 그런 마음이 꼬여 있으면 이 세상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실컷 놀다가 마지막에 천국 가기 위해서 잠깐 예수 믿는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강도처럼 실컷 나쁜 짓 다 하다가 마지막에 나를 기억해 주옵소서 하면 천국 간다. 이 생각 가지고 예수 믿는다라면요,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데 그 죄를 모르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느냐? 이 절 말씀에 보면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정말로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은 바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는 그 순간 이 죄에 더 이상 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죽는다라는 말을요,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죽는다는 것은 육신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내 안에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던 옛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르신들 가끔씩 그런 말씀하셔요. 아, 자식이 속썩이고 뭐 하여튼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낭패를 당하면, 아이고 내가 죽어야지. 내가 너무 오래 살아 이꼴저꼴 다 본다. 내가 빨리 죽어야지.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요. 물론 그 말씀이 맞는 말씀이긴 한데, 그 죽는다는 것이 육신이 죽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죽어야 될 것은 내 안에 있는 옛사람이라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옛사람. 우리가 죽여야 될, 내가 죽어야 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예수님을 알기 전에 내가 살아가던 삶의 방식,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내가 가지고 있던 가치관, 이런 것들이 죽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죽지 않고는 새 사람으로 거듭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는 이 말은 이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처럼 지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그때 우리의 죄를 대신하는 그 죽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위에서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 죽은 사람은 죄에 대해서는요, 반응하지 않습니다. 곰이 미련해 보이지만 얼마나 날쌙니까? 계곡의 그 금물살 속에 고기들이 왔다 갔다 하지만 이 곰이 딱 들어가서 보다가 발로 탁 치면 이 고기 연어 한 마리가 푹 날아가지고 물가 옆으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가서 곰이 그 물고기를 먹는데 고, 곰은요, 물고기 살은 안 먹어요. 머리만 먹어요. 뇌. 이 물고기가 또 머리에 단백질이 제일 많답니다. 그 그걸 먹고 이제 동면을 취할 수 있는 영양분을 보충하는데 이 곰이 그만큼 날쌔요. 근데 이 곰이 그렇게 계곡물 막 흘러가는데 그 안에서 물고기를 탁 쳐서 잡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곰들이 물고기를 잡아서 머리만 먹고 내버려진 죽어있는 물고기는 거들떠 보지도 않는 거예요. 살아있는 것만 먹기 때문에 이 곰들은 그 계곡물에 들어가서 물고기를 잡는 것이죠. 그래서 곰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합니까? 죽은 척 해라. 가만히 죽은 척하면 안 건든다는 거예요. 곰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이 죄라는 속성도 그래요. 마귀라는 속성도 그래요. 마귀는 어떤 사람들을 잡아먹느냐, 어떤 사람을 실족하게 하느냐, 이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살아있는 이 죄에 대해서 반응하는 사람들을 이 마귀는 노리고 있는 거예요. 이 삼킬 자를 찾는 이 우는 사자와 같이 마귀는 살아있는 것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죄에 대해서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면 이젠 죄에 대해서는 완전히 죽은 자가 돼야 돼요. 그 죄의 유혹, 아, 누가 유혹한다, 아, 마귀가 속삭인다, 뭔가 우리를 죄 가운데서 끌어당긴다, 거기 죽어 있어야 돼요. 반응이 없어야 돼요. 거기에 반응하면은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 죽어야 우리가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아이고 내가 죽어야지 하는 것이 자기 육신의 생명이 죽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혈기가 죽고 내 안에 있는 분노가 죽고 내 안에 있는 욕심이 죽어야 죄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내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던 옛사람이 죽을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 참된 자유를 누린다는 것이 첫 번째, 우리가 산에 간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외국으로 이민 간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혈기를 죽여서, 내 안에 있는 죄성을 죽여서, 욕심을 죽여서 이 세상의 죄에 대해서는 죽어 있어야 돼요. 반응을 하면 안 돼요. 거기에 반응하면 삶이 죄악 가운데서 자꾸 끌려 들어가서 죄 때문에 고통스럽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 죄가 될 요소들이 자꾸 유혹하면요, 그게 죽은 척하고 반응을 하지 말아야 돼요. 누가 어디 가자 모른 척하고, 누가 어디 돈 벌러 가자, 주일날 꼭 교회 가야 되냐 모른 척하고 외면하고, 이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어질 때 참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아, 목사님 사는 게 힘들어요. 아, 유혹이 많아요. 뭐가 사는 게 너무 고통스러워요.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내 안에 있는 이 죄성이 아직도 안 죽었기 때문에, 옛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습관과 생각들이 안 죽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정작 새 사람이 잠깐 된 것 같은 착각은 남아있지만 실상은 그 새 사람은 금방 사라지고 다시금 옛사람이 끊임없이 살아나기 때문에, 옛사람이 죽지 않고 살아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고통스럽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세례를 받으셨는데 이 세례라는 것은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에요. 옛날에 처음에 세례는 침례입니다. 침례. 그러니까 지금도 성지순례를 가보면 요단강에 가면 그 흙탕물이지만 물속에 완전히 잠겼다가 다시 나오는 침례를 베풀어요. 이 침례의 의미가 뭐냐면 물속에 완전히 잠기는 것은 이 세례에는 중요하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씻음, 죄사함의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다는 의미가 있어요. 이 죄를 사함을 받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다는 것은 물속에 싹 들어갈 때, 물에 잠길 때는 이제 옛사람이 죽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이 함께라는 단어는 안으로라는 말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서 옛사람이 완전히 죽어버리고 다시금 그 물속에서 나올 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오늘 세례를 받은 또 우리 입교하신 분들은 이 세례와 입교의 의미를 잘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례라는 것은 그냥 아이고 때가 되었으니까 나이가 되었으니까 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다 여기 대부분 다 세례 받으신 분이죠. 이 세례 받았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세례를 받았으면 죽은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답게 살아야 되고, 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거기에선 살아있어가지고 탁 건들면 반응을 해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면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하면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팔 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는 것은 죽임을 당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내 스스로가 죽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죄인으로 살아갑니다. 죄인으로 살아가는데 누군가 우리의 죄를 정죄하고 우리가 그 죄 때문에 죽었다라면 우리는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죄인이지만 그걸 내가 깨달아 알고 나 스스로를 나 자신을 정죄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스스로 정죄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자기 자신을 죽으면 그거는 심판이 아니라 그게 바로 회개고 그게 바로 믿음이란 것입니다. 똑같은 죄인이지만 자기 자신이 스스로 자기를 죽이지 못하면 심판받는 것이고, 자기 자신이 스스로 죽으면 그것이 바로 회개고 거듭남이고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례라는 것은 그 세례라는 그 의미가 그 순간이 바로 그런 결단의 시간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회개라는 것은요, 돌이키는 것입니다. 돌아눕는 것입니다. 옛사람의 삶이 아니라 이젠 돌이켜서 새로운 삶. 우리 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예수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 여길지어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또 기억을 잘 해야 됩니다. 여길지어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렇게 생각해라는 것이죠. 그렇게 여기라는 것은 그렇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생각이 말을 하게 만들어요. 이 말을 하게 되면 그 말이 행동을 하게 만들어요. 행동을 하게 되면 그 행동이 습관이 돼요.
습관은 그 사람의 인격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인격은 그 사람의 인생 자체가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의 인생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합니까? 생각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생각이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느냐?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 때 우리의 삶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귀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스스로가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로 여겨야 되는 것이죠. 복음서를 보게 되면 그 비유 가운데 어떤 방이 있는데 그 귀신이 들어있는 방을 귀신을 쫓아내고 깨끗하게 청소했어요. 깨끗하게 청소하고 비워두면은 이 귀신이 떠돌다가 비어있는 그 방에 또 더 강한 일곱 귀신, 더 강한 귀신을 데리고 들어온다라고 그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똑같아요. 우리가 세례받아도 세례받고 나서 내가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기고 내 삶이 새 사람으로 변화되어지지 않으면 금방 이 마귀가 그 틈을 타서 더 강한 귀신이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받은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례받은 사람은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로 여기는 그 생각이 바뀌어지고 생각이 삶을 바꾸고 그 삶이 인생이 되어질 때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세례받은 자의 삶은 그렇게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는요, 끊임없이 우리를 툭툭 건드려봐요. 곰이 어떤 사람이 죽은 척해요. 그럼 죽었구나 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곰이 와서 툭 건드려 봅니다. 이게 죽었나 살았나 툭 건드려 보고 이렇게 탁 건드려 보고 살았으면 그냥 넘어가지 않고 잡아먹죠. 그러나 죽었으면 버려두고 가는 거예요. 죄도 마찬가지로 끊임없이 우리를 건드려 봐요. 어떻게 건드리냐? 타협안을 제시해요. 야, 교회 다니는 거 다 좋아. 교회 다니는 거 다 좋지만 먼저 급한 게 뭐냐? 너가 직장 구해서 먹고 살아야 교회 갈 거 아니냐? 교회는 나중에 가고 먼저 직장 가서 돈 버는 일이 먼저야. 돈 많이 벌어서 그때 가서 교회 열심히 다니면 되지. 마귀가 이렇게 툭 건드려 보는 거예요. 또 마귀가 와서 건들죠. 야, 너가 십일조 꼬박꼬박 다 할 게 뭐야? 누가 다 알아? 십일조 다 하지 말고 계산해서 십분의 일 하지 말고 한 삼십분의 일쯤 해서 적당히 해도 아는 사람 없어. 괜찮아. 툭 건드려봐요. 여기에 넘어가서 반응했고, 아 그래? 진짜 그러면 되겠구나 하고 반응하면요, 죄에 대해서 살아있는 자예요. 이 죄를 떠날 수가 없어요. 자유할 수가 없어요. 죄 가운데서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죄에 대해서는 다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있는 자, 하나님께서 아, 부르셔서 너 주일 꼭 잘 지켜라. 아, 예. 이웃을 사랑해라. 예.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아, 네. 말씀에 반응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있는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례를 받으시는 또 입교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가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있는 자로 여겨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고 우리의 습관이 바뀌어질 때에 우리의 삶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